오늘 우리는 고인이 되신 이상구 말셀로 형제님을 주님의 품에 보내드리기 위해 여기 이렇게 모였습니다. 살고 죽음에 있어서 그 주도권은 주님 안에 있기에 우리는 오늘 겸손되게 고인의 영혼을 주님의 뜻에 맡기는 이 미사를 봉헌합니다. 오늘 주님의 품으로 떠나시는 고인은 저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한 형제, 자매이기에 그렇기도 하지만 특별히 고인께서는 주님 앞에서 한 형제로서 살겠다는 사죄의 서약을 함께한 동창 신부의 아버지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유가족들의 슬픔과 아픔에 비할 수는 없겠지만 고인의 떠남이 참으로 슬프고 아픕니다. 하지만 오늘 고인을 주님의 품 안으로 보내드리면서 슬프기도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을 가질 수 있음은 고인께서 주님의 자녀로서 평생을 신앙인으로 사셨고 마침내 신앙 안에서 생을 마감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분명 고인께서는 오늘 자신을 위해 봉헌되는 이 미사에 함께 하시며 천상 낙원을 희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겠고 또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친히 말씀하셨듯이 분명 고인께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의 자녀로서 이 생을 정리하셨기에 이 세상에서는 죽으셨지만 천상에서는 영원히 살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 자리에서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교우 여러분, 이 세상에서 헤어짐과 이별은 진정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고인이 되신 이상구 말셀로 형제님은 우리 앞에서 영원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라는 새로운 탄생을 위해 천국으로 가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그리스도를 만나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남은 이 지상생활에서 신앙에 더욱 충실하여 그분을 다시 만나게 되는 날을 희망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주님께 바치며 고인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가 고인을 위해 해야 할 것은 살아생전 못다 해드린 아쉬움이 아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에 희망을 걸면서 고인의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위해 열심히 기도드리는 일일 것입니다.